약보다 강한 음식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수십 년간 혈압약을 복용하던 한 남성이 식습관을 바꾼 지 단 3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변화는 병원이 아닌 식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먹던 인스턴트 빵을 귀리죽으로 바꾸고 점심에 튀김 대신 올리브유로 구운 채소를 먹었죠. 그가 한 일은 오직 하나, 몸이 좋아하는 음식으로 바꾸는 것. 놀랍게도 그 결과 혈압과 혈당은 내려가고 중성지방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도 고개를 끄덕였죠. 이건 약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한 겁니다. 우리는 흔히 만성질환을 평생 앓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학은 말합니다. 당뇨, 고혈압, 지방간, 고지혈증. 이 모든 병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결과이며 따라서 되돌릴 수 있는 병입니다. 문제는 약이 아닙니다. 매일 먹는 음식, 매일 앉아있는 시간, 매일 쌓이는 스트레스가 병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약보다 강한 음식들, 그리고 몸의 밸런스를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사들이 주목한 항염식단, 지중해식 식단, 혈당 조절 습관의 비밀까지 완전히 풀어드립니다. 당뇨와 고혈압이 더 이상 나이 탓이 아니라는 것, 몸은 언제든 회복할 수 있다는 것, 지금부터 당신의 식탁이 가장 강력한 약이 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봅시다. 만성질환의 공통 원인, 당뇨, 고혈압, 지방간, 고지혈증 이름은 다르지만 이 병들의 뿌리는 같습니다. 바로 조용한 염증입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 과식, 운동 부족, 수면 결핍, 가공식품 섭취로 인해 끊임없이 염증 반응을 겪습니다. 그 염증이 단기적이면 몸을 보호하지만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세포가 손상되고 혈관이 좁아지며 대사 기능이 무너집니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을 세포로 옮기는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고 남은 당은 지방으로 쌓입니다. 결국 복부비만, 당뇨, 고혈압이 함께 찾아옵니다. 의학에서는 이를 대사증후군이라 부릅니다. 또 다른 공통 원인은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활성산소가 늘어나면 세포가 녹처럼 산화되고 혈관 내벽이 손상됩니다. 이것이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의 시작점이 됩니다. 식습관은 이런 변화를 가속화시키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튀김, 가공육, 트랜스지방. 이 음식들은 혈당을 급등시키고 염증을 폭발적으로 키웁니다.
반면 항산화 식품은 그 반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탁은 항산화보다 염증 유발 음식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과할 수 없는 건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을 지속적으로 분비시켜 혈압과 혈당을 올리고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즉, 만성질환은 유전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는 조용하지만 분명합니다. 그 신호를 듣지 못하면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음식이 만드는 치유. 음식은 단순한 영양 공급원이 아닙니다. 몸속 염증을 없애고 세포를 회복시키는 자연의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성질환을 되돌리는 핵심은 바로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첫째, 항산화 식품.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음식은 모든 질병 치유의 출발점입니다. 대표적으로 블루베리, 토마토, 브로콜리, 시금치, 아보카도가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을 젊게 유지시켜 줍니다. 특히 토마토의 리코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심장과 뇌를 동시에 보호합니다. 둘째, 항염식품. 염증은 모든 만성질환이 공통된 뿌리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줄이는 식품은 곧 자연항생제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염식품은 강황, 생강, 마늘, 녹차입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염증성 단백질을 억제하고 마늘 속 알리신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하루 한 잔의 녹차는 혈관 내 염증을 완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셋째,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음식. 혈관 건강은 곧 생명선입니다. 혈관이 막히면 심장은 무너지고 뇌는 산소를 잃습니다. 등푸른 생선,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속 나쁜 지방을 줄이고 피를 맑게 합니다. 특히 오메가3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압을 안정시켜 줍니다. 매일 한 줌의 견과류와 한 스푼의 올리브오일은 혈관의 나이를 되돌립니다. 넷째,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식단. 당뇨병의 본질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단순당과 정제탄수화물을 줄이고 식이섬유를 늘려야 합니다. 귀리, 현미, 보리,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통곡물과 콩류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 췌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단백질과 지방을 적절히 섞어 먹으면 혈당 상승폭이 완화됩니다. 바로 이것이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입니다. 다섯째, 간을 살리는 음식. 지방간은 대부분 과식과 당분 섭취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간은 회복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비트, 마늘, 레몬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지방 축적을 줄입니다. 특히 식이유황이 풍부한 양배추와 마늘은 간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장 건강 회복. 장 건강은 면역의 근본입니다. 요거트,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 염증을 줄이고 영양 흡수를 높입니다. 장내 균형이 잡히면 혈당, 콜레스테롤, 면역 기능이 함께 좋아집니다. 일곱째, 물과 수분 관리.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치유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류가 나빠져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의 물을 나눠 마시는 습관은 혈압과 혈당 조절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결국 음식은 약보다 강합니다. 매일의 식탁이 당신의 몸을 망가뜨릴 수도 되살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끊을까? 보다 어떤 음식을 더 먹을까? 그 질문이 건강 회복의 시작입니다. 질환별 접근법. 만성질환은 이름은 다르지만 근본 원리는 같습니다. 염증과 대사 불균형을 어떻게 바로 잡느냐가 핵심입니다. 이제 각 질환별로 실제 도움이 되는 식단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당뇨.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이 높은 병이 아니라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병입니다. 따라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음식보다 천천히 소화되는 저혈당 지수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는 귀리, 보리, 현미, 키노아, 렌틸콩, 병아리콩이 있습니다. 이 곡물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춥니다. 또한 식사 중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단, 설탕, 흰쌀, 흰빵, 감자튀김 같은 음식은 혈당을 폭발적으로 높여 췌장에 부담을 줍니다. 당뇨 환자에게 특히 좋은 음식은 시나몬, 녹차, 비터멜론 여주, 마늘, 브로콜리입니다. 이들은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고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고혈압. 고혈압의 핵심은 나트륨 과다와 칼륨 부족입니다. 짜게 먹는 습관을 줄이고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늘리는 것이 혈압 조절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인 고혈압 완화 식품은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고구마, 오렌지입니다. 이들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관 벽의 긴장을 완화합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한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귀리 등도 혈관 이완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DASH 식단은 세계적으로 검증된 고혈압 관리 식단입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을 중심으로 하며 붉은 고기, 가공식품, 트랜스지방을 제한합니다. 매일 한 줌의 견과류, 적당한 유제품, 그리고 충분한 물 섭취가 혈압을 빠르게 안정시킵니다. 셋째, 고지혈증. 고지혈증은 혈중 지방, 특히 LDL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따라서 튀김, 마가린, 패스트푸드를 줄이고 대신 등푸른 생선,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견과류를 섭취해야 합니다. 이들은 HDL 콜레스테롤을 올려 혈관을 깨끗하게 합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한 귀리의 베타글루칸, 사과의 펙틴은 혈중 지방을 흡착해 배출합니다. 매일 아침 귀리죽 한 그릇이 약보다 강한 효과를 냅니다. 넷째, 지방간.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과도한 당분 섭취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설탕, 과당, 탄산음료, 과자류는 간에 직접 지방을 쌓이게 합니다. 따라서 이런 음식을 즉시 끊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대신 브로콜리, 양배추, 비트, 마늘, 레몬, 녹색 잎 채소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지방 축적을 줄입니다. 또한 커피 속 폴리페놀 성분은 간 세포 손상을 줄여 적당량의 블랙커피는 오히려 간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통풍. 통풍은 요산이 체내에 쌓여 발생합니다.
퓨린이 많은 육류, 멸치, 내장류, 맥주 등은 요산 수치를 올립니다. 따라서 이를 제한하고 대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요산 배출을 도와야 합니다. 체리, 블루베리, 석류, 파인애플 등은 통풍 환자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이들은 염증을 완화하고 요산 수치를 낮춥니다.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한 감귤류, 파프리카도 관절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여섯째, 심혈관 질환. 혈관은 한번 막히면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예방이 핵심입니다. 등푸른 생선, 마늘, 양파, 올리브오일, 호두, 아몬드 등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전을 예방합니다. 특히 마늘의 알리신, 올리브오일의 폴리페놀은 혈관벽을 보호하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결국 모든 만성질환의 해답은 식단과 균형입니다. 약은 증상을 누그러뜨리지만 음식은 원인을 바꿉니다. 하루 3번의 식사만 바꿔도 몸은 스스로 치유의 길로 향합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영양제 및 건강보조식품. 음식만으로도 몸은 변하지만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습관과 영양 불균형을 보완하려면 보조 영양제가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올바른 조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오메가3. 등푸른 생선을 자주 먹지 않는다면 오메가3 보충은 필수입니다. EPA와 DHA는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전을 방지하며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줍니다. 특히 고혈압과 고지혈증 환자에게 효과가 탁월합니다. 둘째, 마그네슘. 혈관 확장과 근육 이완, 심장 리듬 안정에 도움을 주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에서는 쉽게 부족해지기 때문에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 불면, 피로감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셋째, 비타민 D. 비타민 D는 단순히 뼈를 강화하는 영양소가 아니라 혈당 조절과 면역 조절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햇빛 노출이 적거나 실내 생활이 많은 사람이라면 비타민 D 보충제를 꼭 챙겨야 합니다. 넷째, 폴리페놀 복합체. 녹차 추출물, 강황의 커큐민, 포도씨 추출물, 레스베라트롤 등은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와 염증을 억제합니다. 혈관 보호, 암 예방, 피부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프로바이오틱스. 장내 환경이 망가지면 면역력과 대사 기능이 동시에 무너집니다. 유산균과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지방, 염증 조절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음식이 기초라면 영양제는 보완제입니다. 보조제는 약이 아닌 생활의 균형을 되찾는 조력자로 활용해야 합니다. 다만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전문가 상담 후 조합을 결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잘못된 건강상식. 우리가 건강을 지킨다고 믿고 실천하는 습관 중에는 사실 몸을 망치는 것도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흔히 믿는 건강의 착각들을 하나씩 바로잡아 보겠습니다. 첫째, 기름은 모두 해롭다는 착각. 많은 사람들이 지방을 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방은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문제는 어떤 지방을 섭취하느냐입니다. 트랜스지방, 포화지방은 혈관을 막고 염증을 일으키지만 불포화지방은 오히려 혈관을 보호합니다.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올리브오일의 폴리페놀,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지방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즉, 기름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기름을 선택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둘째, 탄수화물은 모두 나쁘다는 오해. 저탄수화물 식단이 유행하면서 탄수화물 자체를 피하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은 뇌와 근육의 주 에너지입니다. 문제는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 흰빵, 설탕처럼 섬유질이 제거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상승시키지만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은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탄수화물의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셋째, 단백질은 많을수록 좋다는 착각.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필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단백질 보충제를 식사 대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체중 1kg당 약 1g 정도이며 닭가슴살, 두부, 계란, 콩 등 자연식 단백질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속 적정 단백질 섭취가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넷째, 건강식은 맛이 없다는 편견. 건강식은 싱겁고 밋밋하다는 인식이 있지만 이건 조리법의 문제입니다.
향신료와 허브, 좋은 기름을 적절히 활용하면 풍미를 살리면서도 건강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강황, 바질, 로즈마리, 레몬즙은 나트륨 없이도 맛을 살리는 천연 조미료입니다. 다섯째, 약만 꾸준히 먹으면 된다는 착각. 약은 증상을 완화시킬 뿐 원인을 제거하지 못합니다. 만성질환은 생활습관이 결과이기 때문에 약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식습관, 수면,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약보다 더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결국 진짜 건강은 무엇을 줄일까 보다 무엇을 바꿀까요? 답이 있습니다. 좋은 기름, 천연 탄수화물, 적정 단백질, 신선한 채소. 이 단순한 선택이 몸을 치유하는 첫걸음입니다. 생활습관 리셋법. 음식이 몸을 바꾼다면 습관은 그 변화를 지속시키는 힘입니다. 만성질환을 되돌리는 데에는 약도 중요하지만 생활 리듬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습관 리셋법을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수면 리듬을 바로잡기. 수면은 최고의 해독제이자 자연 치유의 시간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코르티솔이 과다 분비되어 혈압과 혈중 지방이 오릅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숙면을 규칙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취침 전 스마트폰과 TV는 뇌를 각성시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대신 조명을 낮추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으로 긴장을 풀어주세요. 몸이 편안해지면 호르몬 균형이 회복되고 다음날 아침 혈압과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둘째, 스트레스 관리하기. 스트레스는 모든 만성질환이 숨은 주범입니다. 장시간 지속되면 몸이 늘 염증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명상, 호흡, 자연산책, 취미활동은 단순한 여가가 아닌 치유의 행동입니다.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의식적으로 긴장을 풀면 신경계가 안정되고 면역체계가 회복됩니다. 특히 감사일기나 긍정적인 말 습관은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입니다. 셋째, 움직임을 생활화하기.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항염 치료제입니다. 꼭 헬스장이 아니더라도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도 충분히 몸은 반응합니다.
하루 30분, 주 5회 이상의 유산소 운동은 혈당, 혈압, 지방 수치를 안정화시킵니다. 특히 식사 후 10분 걷기는 혈당 스파이크를 절반 이하로 줄입니다. 근육은 인슐린이 효율을 높여주는 천연 혈당 조절기입니다. 넷째, 햇빛과 호흡. 햇빛은 단순한 빛이 아닌 비타민 D의 공급원입니다. 하루 20분 정도 가벼운 햇빛 노출은 면역과 호르몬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깊은 복식 호흡은 산소 공급을 늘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 심박수를 안정시킵니다. 다섯째, 식사 리듬 조절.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그리고 천천히 먹는 습관은 모든 대사의 기초입니다. 폭식이나 야식은 간과 췌장을 혹사시켜 혈당과 지방을 불안정하게 합니다. 식사 간격은 45시간, 야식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되 식사 중 과도한 수분 섭취는 소화를 방해하므로 식전 또는 식후 30분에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하루 루틴 만들기. 아침에는 물 한 잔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시작하고 낮에는 햇빛을 받으며 10분 정도 걷기. 저녁에는 단백질과 채소 위주의 가벼운 식사로 마무리. 이 단순한 루틴만 지켜도 몸의 리듬은 다시 살아납니다. 만성질환을 되돌리는 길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거창한 운동도 비싼 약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이 쌓여 몸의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것이 바로 치유의 시작입니다. 요약 정리. 만성질환은 운명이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 당뇨, 고혈압, 지방간, 통풍, 이 모든 병의 공통된 원인은 조용한 염증과 대사 불균형입니다. 이 염증을 줄이는 방법은 약이 아니라 음식입니다. 항산화 식품과 항염 식단, 좋은 지방, 통곡물, 발효식품을 중심으로 먹으면 몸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처럼 식물성 위주의 자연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완화, 규칙적인 운동, 물 섭취와 햇빛 노출은 치유를 완성하는 생활의 기본입니다. 오늘부터 약을 바꾸기 전에 식탁을 바꿔보세요. 몸은 늘 우리 편이며 당신이 주는 음식으로 스스로 회복할 힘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한 끼 푸드앤서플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